이번에 배워보실 동작은 scarecrow라는 동작입니다. 이런 동작이에요. 자, charleston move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킥과 슬라이드로 이루어지는 동작인데 한번 설명을 바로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킥을 하면서 시작을 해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로 뒤쪽 슬라이드를 만듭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Kick and slide. 한 번 더. Kick and slide. 따라하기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슬라이드를 잠깐만 설명해 볼게요. 슬라이드를 잘 하시는 법은요, 무게중심을 한쪽에 두고 바닥을 밀어내면서 슬라이드를 만들면 돼요. 그래서 보폭이 약간 일반적인 보폭보다는 조금 커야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하나 더, 마지막 디테일인데요. 딛고 있는 발을 밀어낸 다음 이 발을 천천히 끌고 오는 약간 요 느낌을 만들어주는 게 슬라이드의 또 핵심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서 와버리면 슬라이드의 느낌이 안 나죠. 똑같이 했거든요. 제가 멀리 밀었지만 발을 그냥 가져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슬라이드의 느낌이 나지 않아요. 그래서 슬라이드는 발을 이렇게 끌고 오는 느낌이 핵심이다. 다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Kick and slide. 오, 조금 전보다 느낌이 좀 더 살 것 같아요. Kick and slide. 좋습니다. 그 느낌을 살려주시고 그 다음에는 다운을 하면서 뭔가 어, 허수아비의 모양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서 있는 느낌에서 다운 혹은 다운. 다리의 모양도 그냥 다운을 하셔도 되고 약간 벌려서 하셔도 되고, 팔은 허수아비가 옆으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는 것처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때 팔 모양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그래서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kick and slide down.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Kick and slide down. 마지막 동작인데요. 이 상태에서 왼발로 킥, 스텝 하면서 한 칸 옆으로 이동하시면 돼요. 우리가 슬라이드를 이쪽 방향으로 했으니까 슬라이드는, 아, 킥 스텝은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간다. 슬라이드, 킥 스텝. Kick and slide down, kick step. 킥 스텝을 하는 포인트가 또 약간 디테일이 필요한데, 우리가 다운했던 상태에서 처음 킥을 할 때 왼발을 들게 돼요. 그럼 오른발로 이렇게 딛게 되거든요. 오른발로 디뎌서 뛰어야 돼요. 킥 스텝. 오른발로 한번 서보시겠어요? 이 상태에서 킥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가 저 발로, 저 왼쪽 방향으로 킥 스텝을 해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오른발로 서보세요. 그랬다가 뛰면서 킥이에요. 킥, 스텝. 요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쉬워 보이는 동작이지만 다시 한번 연습이에요. 오른발로 서보시고 킥하면서 킥, 스텝. 연결해서 보여드리면 킥, 스텝. 바닥을 콩 찍고 뛰어야 돼요. 콩 찍고 뛰어야 돼요. 근데 그냥 뛰는 게 아니고 킥과 함께 뛰어야 돼요. 킥, 스텝. 연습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Kick and slide down, kick, step. 카운트로 보여드릴게요. 원에 시작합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칠, 팔. 다시 한번 일, 투의 킥, 삼, 사의 슬라이드, 오, 육 동안 down을 하신 다음에 칠, 팔 하면서 킥 스텝 돌아가시면 돼요. 전체로 보여드릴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반대로 보여드릴게요. 오, 육, 오, 육, 칠, 팔, 일, 이, 일, 이, 칠, 팔, 팔. 사이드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Scarecrow였습니다.